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배움kisa에서 품질 경영을 강의하는 이정훈입니다. 자, 사 점 삼 프로젝트 일정 관리 보도록 하죠. 자, 프로젝트 일정 관리는 크게 보면 간트 차트와 퍼트 씨피엠으로 나누어집니다. 그 간트 차트는 막대 그래프 형태로 일정 관리를 하는 것이고, 그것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퍼트 씨피엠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자, 프로젝트 관리 기법. 어떤 프로젝트가 있으면 그것을 우리가 일정 관리를 해서 언제까지 끝내겠다. 이 일정 관리죠. 그죠? 자, 이 번 양쪽 관리에 보시게 되면 간트 차트에 의한 프로젝트 일정 관리. 일 번 간트 차트란 계획과 실제의 작업량을 가로막대의 도표로서 그리고 가로막대의 도, 도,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내가 뭐 용접 작업은 언제 하겠다. 용접 작업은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한 이십오 일이 걸린다. 그 다음에 뭐 페인팅 작업은 뭐 이 정도 걸린다. 선반 작업은 요 정도 걸린다. 뭐 이렇게 이제 나타내는 것이 되겠죠. 자, 이 도표를 토대로 작업 일정이나 시간 관리를 하는 전통적인 일정 관리 기법이고, 이것이 이제 건축 현장 같은 데 가면 많이 사용됩니다. 많이 사용돼요. 자, 어, 간트 차트 용도 삼 번, 작업 계획, 작업 실적 기록, 여력 통제, 진도 통제 되고요. 간트 차트의 기호가 있죠. 자, 첫 번째 기역 반대 이렇게 된 작업 개시일, 자, 박스 별표 하나 치시고 잘못 짝지어진 것은 이렇게 나오는데, 자, 이게 개시일이면 이것은 반대로 어떻게 됩니까? 작업 완료 예정일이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어, 나머지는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나머지는 한번 보시고, 자, 사 번 양쪽 관로 간트 차트의 단점. 작업의 전후 관계와 소요 시간을 함께 다룰 수 없다. 정량적으로 다룰 수 없다는 말입니다. 결국 정량적으로. 이 번 계획 변경에 따른 유연성이 어렵다. 삼 번 복잡한 일정 계획 수립이 어렵다. 사 번 중점 관리가 어렵다. 종속관계 파악이 어렵다. 육 번 사전 예측이 어렵다. 단점이 작아요? 많아요? 단점이 많죠. 많다. 머릿속에 일단 그렇게 집어넣으시고, 그래서 이 번에 퍼트 씨피엠이 나온 겁니다. 일 번 퍼트 씨피엠의 정의 및 장점. 일 번 퍼트 씨피엠이란 <clears throat> 네트워크 계획 기법은 간트 차트의 단점을, 자, 밑줄 거예요. 간트 차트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개발된 것으로서 네트워크 도표를 이용하여 프로젝트 업무를 일정 비용 등과 관련시켜 계획하고 관리하는 기법을 말한다. 밑줄 것이고 별표 한 개. 간트 차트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나왔다. 적용 분야. 자, 일 번 단속적이고 비반복적인 대형 주문 생산의 일정 관리가 가능합니다. 단속적이다. 연속적이지 않고 단속적이야. 내가 뭐 작업을 하는데 보면은 오늘 아침에, 오늘 아침에는 뭐 철사 꺾는 작업하다가, 그 다음에 철사를 잇는 작업을 하다가 다시 또 뭐 밥 먹고 철사 끊는 작업을 하다가 이번에 망치 작업을 하다가 그 다음에 뭐 벤치 플라이어 작업을 하다가 그 내일은 또 어떠냐? 내일은 벤치 플라이어 작업부터 시작이에요. 어? 그 다음에 철사를 뭐 꼬우는 작업. 완전히 딱딱딱 끊어지는 연속적인 똑같은 일 안 하고 비반복적인 작업, 이런 작업이 어떤 곳이 그러냐면 건축 현장, 토목 현장 이런 데가 비반복적이죠. <clears throat> 그것에 비해서 우리가 뭐 냉장고를 만든다든지 안 그러면 자동차를 만든다든지 하면 굉장히 연속적이고 일정한 작업을 하겠죠. 그죠? 반복적인 작업을 하겠죠. 자, 이 번 비반복적인 대규모 토목 건설공사의 계획이 계획관리에도 이것들이 사용이 된다. 사 번 연구개발 제품 및 시스템 개발에서도 자, 퍼트 씨피엠이 발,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이 번 양쪽 괄호 네트워크 작성, 작성해서 자, 일 번 네트워크는 다, 목표 달성을 위한 일련의 작업과 활동을 나타내는 도표이며 작업은 동그라미, 마디, 동그라미인 마디, 동그라미인 마디와 활동은 화살표 모양의 가지로 나타낸 도표이다. 그 반대로도 나타내긴 한다. 이 번 작업 방법. 자, 일 번 에이오에이 방식과 에이오엔 방식이 있는데 둘 중에서는 에이오에이 방식이 더 중요합니다. Activity on Arc 방식이고요. 마디로 단계를 나타내고 마디 동그라미로 단계. 자, 동그라미로 화살표 쏘세요. 단계. 동그라미로 단계를 나타내고 이걸로 화살표 쏩니다. 뭡니까? 활동을 나타낸다. 액티비티. 자, 그것에 비해서 이 번의 에이오엔은 자, 동그라미가 활동이고 화살표 쏘면 활동이고 화살표로 활동의 자, 선후 관계를 나타낸다. 그 다음 명목상의 활동이 불필요하다. 이 말은 에이오에이 방식에서는 필요하다는 뜻이 되겠죠. 에이오엔 방식에서는 필요 없지만 에이오에이 방식에서는 필요하다 이 말입니다. 자, 밑에 그림 보시면 에이오에이 방식 있는데 동그라미 동그라미 일 번, 이 번 이 단계에서 일 번, 이 번 단계에서 삼 번 단계로 넘어가고 삼 번 단계에서 다시 사 번 단계로 넘어가죠. 그죠? 그래서 단계 삼은 어떠냐면 단계 삼은 단계 삼은 X와 Y가 끝나야 결국 이제 단계 삼이 이제 사 번 단계로 넘어가는 단계가 될 수 있단 말입니다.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에이오엔 방식은 작업 Z는 작업 X와 작업 Y가 끝나야 작업을 착수할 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 결국은 같은 의미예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퍼트의 구성요소 단계, 이벤트 또는 노드라고 해서 최초 단계가 있고, 그럼 중간에, 중간에, 중간에 완료를 했는데 바로 착수가 돼서 바로 또 완료 단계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네트워크 그림이라고 해서 이런 그림을 이제 보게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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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 그림. 막 그러면 중간에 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여기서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이런 네트워크 도를 우리가 그리게 되는데, 저, 그, 저기에 나오는 그 수치는 아주 제가 뭐 쉽게 설명을 할 수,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설명을 하지 않고 문제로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활동, 액티비티. 단계와는 다르게 시간이나 자원을 소비하는 작업 박스 치시고 도표상 실선 화살표로 작업 진행 방향을 나타낸다. 자, 쭉쭉쭉 내려와서 미연번 동그라미 명목상의 활동은 선후 관계를 나타낼 뿐이지 시간 자원은 필요로 하지 않는다. 여기에 뭐 예를 들어서 점선 화살표로 여기에서 뭐 여기에서 점선 화살표로 이렇게 나타냈다. 이러면 명목 활동이지 실제 활동은 아니다 이 말이죠. 자, 삼 번 활동 소요 시간의 추정, 일정 결정법. 자, 이 번의 PERT 시간에 삼 점 견적법을 밑줄 것이고, 낙관 시간 티오 또는 optimistic time, optimize 이러면 우리 낙관주의자 이렇게 되잖아요. Optimist. 그 다음에 이 번에 정상시간 티엠 또는 M, most likely time 해서 정상시간. 삼 번에 비관시간 티피 또는 B, pessimism 그러면은 비관주의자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Pessimistic time 이건 비관시간이다. 티오 또는 A, 티엠 또는 M, 티피 또는 B. 자, 작업이 잘 되지 않을 때 이제 시간을 비관시간으로 하는 겁니다. 자, 삼 번이 이제 중요하죠. 기대시간 T 및 T의 분산 시그마 제곱, 시그마 제곱 어떻게 구할래? 이 말인데, 평균, 자, 보시게 되면 티이는 기대치는 티오, optimist, 업, 낙관 시간치 일, 그 다음에 정상 시간치 네 배, 그 다음 티피, 즉, 어, 비관 시간치 한 개, 네 개, 한 개 되었으니까 총 여섯 개죠. 육으로 나눠 평균의 개념이죠. 그죠? 평균. 그래서 자, 기대 시간은 정상적인 거 한 웨이트를 네 개 주고, 자, 비관적인 거, 그 다음 낙관적인 거는 가중치를 일씩만 주는 거죠. 그죠? 그렇게 해서 기대 시간 T를 구할 수 있거나, 또는 티오가 A라고 했죠. A. 티피를 우리가 M이라고 했고, 자, 티엠을 M이라고 했고, 티피를 B라고 했죠. 그죠? 이렇게 해서 나타내기도 한다. 육분의 A 더하기 사 엠 더하기 B. 자, 그 다음 분산. 분산을 보시면은, 분산은 이 큰 놈, 작은 놈 두 개를 빼는 거죠. 티피 빼기 티오. 가장 오래 걸릴 것이다. 이, 이 작업은 한 달 삼십 일 걸릴 거야. 아니야.
낙관주의자들은 뭐 한 이십 일 걸릴 것이야. 그러면 이거 차이가 있겠죠. 그죠? 그 차이의 차이를 육으로 나누고 제곱했죠. 그죠? 분산이니까 이차함수잖아요. 제곱. 그렇게 한 겁니다. 또는 B 빼기 A 나누기 육의 제곱이다. 별표 한 개. 사 번 프로젝트 일정 계산. 일 번 퍼트 방식의 단계 중심 일정 계산. 일 번 가장 빠른 예정일을 자, 티이라고 나타내거나 뭐 이렇게 티이 요렇게도 나타내고요. 티이 요렇게도 나타냅니다. Earliest time. 가장 빠른 예정일. 이 번 가장 늦은 완료일 latest time 티엘 이렇게 되고, 아, 저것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가장 빠른 타임, 가장 늦은 타임 이렇게 티이티엘, 티이티엘이죠. 티엘 그죠? 티이티엘인데 자, 여기에서 이제 뭐 출발했어요. 결국은 하나 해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데 뭐 삼 일이 세 시간이 소요되었다. 여기에서 자, 행, 여기에서 일곱 시간이 소요되었다. 여기에서 이쪽으로 가는 게 네 시간이 소요되었다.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게 세 시간이 소요되었다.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게 두 시간 소요됐다. 가장 간단하게 한번 해보죠, 뭐. <clears throat> 자, 우선 이거를 티이와 티엘을 구하는데 티이티엘이니까 티이티엘 칸 이렇게 만들어내요. 두 칸씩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티이티엘, 티이티엘, 티이티엘. 나중에 문제 풀 때 하려고 그랬는데 자꾸 나오니까 해야 되겠네요. 자, 우선 이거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죠. 우리가 등산한다고 생각해요. 등산. 여러분들이 등산해요. 자, 일 번 조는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간다. 이 번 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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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삼 번 조는 이렇게 이렇게 간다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일 번 조가 이쪽으로 갔죠. 이쪽으로 갔어요. 이쪽으로 갔는데 바로 출발합니다. 바로 출발. 바로 출발해요. 그럼 가서 도착했죠. 그러면 세 시간 걸리니까 삼이란 말이야. 삼. 그죠? 얘가 문제인데 얘, 이 네모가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이렇게 올 수도 있죠. 요렇게 온 온조와 이렇게 온 조는 무조건 만나서 같이 넘어가야 됩니다. 같이 이쪽으로 넘어가야 돼요. 여기서 출발이. 이렇게 넘어온 조는 세 시간, 두 시간, 다섯 시간, 다섯 시간. 이렇게 온 조는 네 시간 걸렸죠. 그러면 얘는 출발을 이쪽으로 언제 갈 수 있어요? 만나서 가야 되니까 다섯 시간 있다 갈 수 있죠. 다섯 시간. 그러니까 여기서 이쪽으로 갈 때는 큰 값을 집어넣습니다. 큰 값. 이 칸에, 이 칸에, 이 칸에는 큰 값을 집어넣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쪽으로 출발할 때는 왼쪽 칸을 보게 되는데 이 왼쪽 칸은 큰 값을 넣게 된다고. 이쪽으로 온 사람들 만나서 출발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가 들어가죠. 오가.
그 다음 여기에서 오에서 삼을 하면 얘는 얼마야? 팔이지, 팔. 근데 요렇게 온 친구들은 일곱 시간이 걸려서 십이 되겠지. 십 또는 팔이지. 그죠? 오 더하기 팔, 삼 더하기 칠은 십. 자, 어떻게 된다고? 이쪽으로 갈 때는 큰 값이 들어간다고. 합쳐져야 되니까 큰 놈이 들어. 십. 됐죠? 그 다음에 바로 돌아가야, 집에 돌아가야죠. <laughs> 집에 돌아가야죠. 십 도착하자마자 이제 또 집에 갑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갈 때, 이쪽으로 갈 때죠. 이쪽으로 갈 때는 반대로 작은 값 들어. 자, 여기에서 화살표 거꾸로 가면 칠. 칠을 빼면, 십에서 칠을 빼면 얼마? 그런데 이렇게, 자, 화살표를 거꾸로 해서 요렇게 오는 경우도 있다. 그죠? 요렇게 하면 십에서 삼을 빼고 오를 빼죠. 오. 오 또는 삼이죠. 오 또는 삼. 하는 거 작은 거다. 자, 오 또는 삼이죠. 작은 값 삼이 들어갑니다. 삼. 자, 요렇게 오는 건 얼마 들어가요? 십에서 삼을 빼죠. 십에서 삼을 빼면 칠이 되겠죠. 칠. 그죠? 칠. <clears throat> 요렇게 해서 요렇게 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거꾸로 가면. 그래서 삼이 들어가는 겁니다. 작은 거 이쪽으로, 이쪽으로 갈 때는, 집에 갈 때는 작은 값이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칠에서 사를 빼면, 칠에서 사를 빼면 일이, 죄송합니다. 삼이죠. 삼에서 삼을 빼면 얼마죠? 영이죠. 삼 또는 영이 있죠. 영. 삼 또는 영. 어느 것이 더 작죠? 작은 게 영이죠. 영이 들어가죠. 자, 이러면 이제 해석이 끝났는데, 자, 지금 요게 티엘이고 요것이 티이예요. 티엘 빼기 T가 제로가 되는 선이 있습니다. 여유시간이라고 하는데, 티엘 빼기 T가 여유시간, 여유시간 전혀 없는 것이 이거, 이거에서 이거 빼면 영, 이거에서 이거 빼면 영, 영이죠. 요렇게, 요렇게 이걸 굵은 선으로 표시하든지, 또는 이 라인을 우리는 씨피, Critical Path라고 해서 주공정이라고, 주공정. 이 주공정은 여유시간이 제로인 시간, 여유시간이 제로인 단계를 연결한 선이거든요. 여유시간 없잖아. 영에서 영 빼고. 삼에서 삼 빼면 여유시간 없잖아. 여유시간 전혀 없죠. 이것이 이제 우리 지금 이, 그 뭡니까, 네트워크 관리도상, 관리도상 가장 시간이 오래 걸리고 어려운 작업임을 뜻합니다. 되겠죠? 여러 가지 했어요. 지금 이거 채워 넣는 거, 그다음 씨피 하는 거, 여유 시간 어떻게 계산하는지 이런 것들. 그래서 요것이 이제 가장 기본적인 거니까, 자, 삼 번 단계 여유, 단계 여유의 계산. 자, 티엘 빼기 티이를 우리가 단계 여유라고 한다. 그죠? 자, S가 영보다 큰 경우 정여유, S가 영보다 작은 경우 부여유, S는 영, 영여유라고 한다. 영여유, 영여유, 영여유죠. 자, 주공정. 씨피는 여유 시간의 값이 최소, 어, 대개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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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가 되는 단계를 연결한 경로로서 엘오 공정이라고 한다. 한 개 이상이 존재할 수 있다. 여기서는 한 개 있습니다. 한 개. <clears throat> 씨피는 네트워크 도표의 굵은 선으로 표시하고 중점 대상이 된다. <clears throat> 자, 이 번 반갈로에서는 오 번 동그라미 활동 여유 시간의 계산. 티에프 total float 총 여유 시간. 자, 총 여유 시간 엘에스 마이너스 이에스, 엘에프 마이너스 이에프가 있고 가장 늦은 개시 시간 빼기 가장 이른 개시 시간. 뭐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니은번 에프에프 free float와 activity free slack 자유 여유 시간이다. 자, 삼 번 굵은 글씨 일정의 최적 배분. 일 번 양쪽 갈로 최소 비용 계획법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시험 나오는 것이 이제 뒤에 나오면 이 번 반갈로에 비용 구배가 있습니다. 비용 구배. 정상 시간 빼기 특급 시간 분의 특급 비용 빼기 정상 비용이죠. 그죠? 그래서 지금 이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평상시대로 작업을 하면 평상시대로 작업을 하면 오 일이 걸려요. 오 일이. 근데 얘 빨리 끝내고 싶다. 빨리 끝내고 싶으면 삼 일에 끝내죠. 그럼 잔업을 해야 되든지 뭐 일을 특근을 해야 되겠죠. 그죠? <clears throat> 그러려면 비용은 더 들죠. 비용이 더 듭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정상시간, 정상시간이 방금 했던 오 일이죠. 오 일. 오 일이고 예를 들어 정, 정상시간, 특급시간은 삼 일 만에 끝내고 싶다. 분의, 자, 특급 비용은 삼 일 만에 끝내려면 돈이 뭐 백만 원 들면 정상적으로 하면 팔십만 원 정도밖에 안 들겠죠. 그죠? 이런 이야기예요. 비용 구배 별표 하나 하시고요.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제오 절 작업관리. 자, 작업관리는 공정관리와 측정. 크게 보면, 자, 공정관리와 측정으로 크게 나누게 됩니다. 공정관리에는요, 공정분석, 공정분석, 그 다음에 작업분석, 그 다음에 동작분석, 이런 것들이 있고, 측정은 시간연구죠. 시간연구. 즉, 표준시간 우리가 구할 때, 표준 시간 구할 때 사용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차근차근 배웁니다. 자, 오 점 일 작업계, 작업관리 개요. 일. 작업관리 개요. 작업자의 작업방법 및 작업장의 조건들을 조사, 연구하여 안전하고 능률적인 작업방법을 결정하고 알맞은 표준시간을 찾기 위한 활동을 말한다. 작업관리는 공정관리와 그 다음에 측정으로 구성된다. 작업관리의 영역. 작업관리는 방법연구, 동작연구라고 되어 있는데, 자, 방법연구란 작업 중 불필요한 작업을, 작업 요소를 없애기 위해서 작업 분석을 하고 필요한 작업만으로 이루어진 작업 방법으로 이루어진 효과적인 방법을 발견하는 연구를 우리가 방법 연구라고 합니다. 이 방법, 방법, 자, 방법 연구, 방법 연구란 이제 보면은 뭐 공정 분석, 그 다음에 작업 분석, 얘들이죠, 그죠? 얘들. 방법 연구, 공정 분석, 작업 분석, 동작 분석이 있다. 방법 연구 시에 사용되는 도표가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읽어보세요. 전반적인 생산 시스템은 흐름선도, 흐름 공정도, 어떻게 뭐가 어디서 어디로 흘러간다는 것이죠. 작업장 내에 앉아서 일하는 작업자는 작업 분석표, 사이모 차트, 동작 경제의 원칙을 활용하고, 작업자와 기계 시스템, 작업자가 뭐 기계 한 대를 가지고 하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일단 작업자와 기계가 딱 있으면 활동 분석표, 작업자 기계 분석표, 복수의 작업자 시스템, 여러 명 사람이 일하고 있다. 그러면 갱, 갱이 뭡니까? 갱, 모여있는 사람들 갱이라고 그러죠. 갱 공정도표 또는 활동 분석표를 사용해서 할 수 있다 말입니다. 뒤쪽에 넘어가면서 또 나오니까요. 또 그때 보도록 하죠. 자, 이 번 작업 측정, 시간 연구. 자, 작업 측정의 목적은 결국은 표준 시간을 얻기 위해서 한다. 예를 들어서 뭐 책상 하나 만드는데 얼마 걸리는지 데이터가 있어야지 나중에 뭐 우리가 뭐 상을 더 주든지 성과급을 더 주든지 일을 못하니까 뭐 그 사람을 뭐 좀 벌을 주든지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번 작업 측정의 기법, 일 번 시간 연구법, 이 번 워크 샘플링법, 삼 번 피티에스법. 피티에스법도 뒤에 나옵니다. 기정시간 연구법이라고 해서. 사 번 실적기록법 이런 것들이 있다. 삼 번 문제 해결을 위한 작업관리 진행 방법, A형, B형이 있는데, 어, 자, A형 이거 전부 다 이제 산업안전기사, 저 산업안전기사도 자격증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그런데 이제 많이 나오죠. 문제를 발견하고 현상을 분석하고 개선안을 수립하고 실시하고 결과를 평가하고, 또는 B형이라고 해서 연구 대상을 선정하고 작업 방법 분석하고 분석 자료를 검토하고 개선안 수립 도입이 있는데, 요런 방법들, 즉 순서가 어떤, 그러니까 문제 해결을 위해서 이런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A형, B형, 사실 C형도 있는데 A형, B형 정도만 이렇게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이 번 공정분석, 작업분석, 동작분석, 방법 연구의 제기법이죠. 방법 연구의 제기법들. <clears throat> 자, 작업 공정을 분석하여 무리, 낭비, 불합리를 제거하고 공정 계열의 합리화를 위하여 사용되는 기법이다. 공정 분석에는 제품 공정 분석, 작업자 공정 분석, 사무 공정 분석, 부대 분석들이 있다. 공정 분석에는. 자, 공정 분석의 목적 좋은 거죠. 뭐 개선, 개선, 설비 배치, 개선, 문제점 파악 이런 것들이 있다. 특징. 자, 밑줄 거요. 도시기호로 나타낸다. 도시기호 있습니다. 조금 이따 나옵니다. 미국 기계학회에서 만든 도시기호, 도시기호. 이 번 공정 대상을 사 요소로 분해한다. 가공검사, 운반, 정체. 밑줄 거요. 삼. 공정의 수준에서 분석하고, 공정의 수준에서, 뭐 작업의 분석이 아니라 작업의 수준에는 공정의 수준에서 분석하고, 삼. 공정 대상을 보다 상세히 분석한다. 자, 그다음에 이 번 양쪽 갈로 제품 공정 분석. 일 번 단순 공정표 작업 공정도 오피씨라고 합니다. 오피씨. 이 자체를 박스 치시고, 자, 부분품이나 자재가 제조 공정에 투입되는 지점과 이들의 작업 및 검사의 순서를 나타내는 도표이며 공정도표, 작업공정표라고 한다. 단 운반정체 저장은 표시되지 않는다까지 밑줄 그었습니다. 자, 우선 자꾸 이제 운반정체 저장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밑에 이제 보시도록 하는데, 자, 밑에 그림에 보시면은 케이에스 원형기호라고 해서 에이에스엠이식이 있고 길브레스식이라고 있습니다. 에이에스엠이식은 미국 기계공학회를 뜻하고요. 여기에서 이야기한 게 이제 많이 사용되죠. 네모, 화살표, 아, 동그라미, 화살표, 네모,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인데, 요거는 작업한다. Operation, 작업. 우리가 뭐, 그, 의사들은 operation을 수술이라고 하죠. 수술. 어차피 작업, 이동. 자, 우리 검사 같은 거 할 때 네모, 네모 이렇게 커다란 책상 위에서 검사하죠. 검사. 그다음에 이게 뭐예요? 저장이죠, 저장. 뭔가 딱 이렇게 꼽혀 있는 것 같으니까. 그 다음에 이게 delay, delay, delay. 그래서 작업, 운반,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저장, 정체, 검사. 작업, 운반, 검사, 저장, 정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저것을 다섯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일 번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단순 공정표 작업 공정도에서는 운반, 그 다음에 정체, delay, 그 다음에 저장, 얘는 없다는 겁니다. 얘 안 쓰고 안 쓰고 안 쓴다. 그럼 요거 두 개만 사용한다는 것이죠. 이 번 조립 공정도. 자, Assembly of 고진도 차트, 고진도 차트라고도 하며, 네모와 동그라미와, 자, 공정의 작업을 의미하는 동그라미와 검사를 의미하는 네 가지 구호, 구호, 기호로 나타낸다. 위에 있는 단순 공정표와 똑같죠? 두 가지만 나타내는데, 근데 조립 같은 걸 나타내겠죠. 조립, 조립.
자, 삼 번에 제품 공정 분석표 피피씨라고 합니다. Product Process Chart. 자, 얘는 한번 보시죠. 작업, 운반, 정, 저장, 정체, 검사 다섯 가지 공정이 다 사용한다. 밑줄 거예요. 처음 나옵니다. 처음. 다 사용한다. 제품 공정 분석표는 다섯 가지 기호를 다 사용한다. 자, 이 번 동그라미 가공 시간 및 운반 거리 공식 기역번 가공 시간 체크하시고 니은번 운반 거리 체크합니다. 체크하고 넘어가시고. 자, 다음에 이게 이제 에이에스엠이씨 미국 기계공학회 방식인데 비해서 길브레스라고 하는 사람은 동작 연구를 한 사람인데요. 동작. 예를 들어서 내가 담배를 하나 피겠다. 제가. 그러면은 자, 오른손이 이동한다. 빈손이 이동하고 담배각을 집는다. 그 다음에 다시 집어서 이동한다. 그 다음에 왼손으로 왼손이 빈손 이동을 하고 담배, 담배, 담배 한 까치를 이렇게 집는다. 입을 열어서 문다. 그 다음에 또 뭐 성냥을 가져온다. 걷는다. 후 분다. 뭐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해서 이게 이제 그 뭔가 우리가 물건을 하나 만드는 일이 있으면은 그 물건 만드는데 어떤 동작이 사용되는지 파악을 하고 필요 없는 동작을 없애고자 하는 것을 연구한 사람 길브레스라고 하는 부부입니다. 사실 길브레스 부부인데 이 길브레스를 거꾸로 하면은 써블리게 되거든요. 조금 이따가 이제 그 철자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길브레스식은 동그라미가 가공, 또 동그라미가 이게 헷갈려요. 이게 큰 동그라미 가공, 작은 동그라미 운반이죠. 그럼 저장, 그죠? 저장. 그 다음에 보시면은 그 뭐가 있냐면 질검사, 양검사가 있어요. 양을 검사하고 이 질, 질, 품질이죠. 품질, 품질 검사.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 즉, 양 중심의 질 검사, 질 중심의 양, 양, 양 검사 이런 것도 뭐 예전에는 시험 나온 적이 있는데 맞다 이런 것도 있고 또 그 밑에 보면 공통으로 사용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뭐 구분 표시, 그 다음에 십자 비슷한 거 이런 거 담당 구분, 그 다음에 생략, 파기, 폐기 이런 것들이 이제 보조기호로서 사용된다. 내용 많죠? 내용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것이 생산 운영이라고 하는 생산관리라고 하는 책은 더 두껍습니다. 거기에서 줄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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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 겁니다. 이거. 자, 사 번 흐름 공정도 에프피, 에프피씨, Flow Process Chart. 자, 밑줄 거예요. 작업 운반 검사, 정제, 정체 저장. 다섯 가지 기호 다 쓴다. 밑줄 껐습니다. 오 번 흐름선도 플로우 다이어그램. 자, 부품, 제품 이동 경로를 작업장의 배치 도상에 기입함으로써 자, 경로도로 흐름선도 플로우 다이어그램이죠. 플로우 다이어그램. 예를 들어서 이게 우리 회사에, 우리 회사에 자, 일 층, 이 층이다. 일 층, 이 층이다. 그럼 여기에서 뭔가 작업을 하고, 예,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작업하고 여기 갔다가 또 다음에 이리 갔다가 이리 갔다가 그 다음에 여기 뭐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올라가서 이 층에서 또 작업하고 작업하고 뭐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또 다음에 결국은 또 이 층에서 일 층으로 내려와서 뭐 밖으로 나온다. 또 A라는 제품의 흐름은 이렇게 가는데 B라는 제품은 바로 이 층으로 가서 여기에서 이 층 어디로 가서 어디에 가서 어디에 가서 어디에 가서 어디에 가서 어디에 가서 일 층으로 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나온다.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나타내는 게 좀 입체적이지. 입체적. 입체적 맞죠? 그죠? 저게 바로 흐름선도라고 합니다. 자, 삼 번 작업자 공정 분석. 자, <clears throat> Operate Process Chart라고 하고, 자, 세 번째 줄에 보시면은 에프피씨와 플로우 다이어그램을 함께 사용하여 분석한다. 밑줄 거예요. 함께 사용한다. 사 번 양쪽 괄호 사무공정 분석, From Process Chart, 사무장표를 에프피씨로 나타낸 것을 말합니다. 자, 적어, 적어둬요. 사무장표를 에프피씨로 나타낸 것을 우리가 사무공정도표라고 하고 사무실에서 사용하겠죠, 보통. 자, 두 번째 줄에 보시면은 흐름 공정도 전체 서류 흐름을 분석하는, 서류 흐름을 분석하는 겁니다. 시스템 차트를 활용한다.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하고, 자, 그 다음에 가치 분석부터는 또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